안녕하십니까, 머슴입니다. 뭐 오늘 뭐 특별히 뭐 있어서 그렇게 해서 뭐 한 건 아니고, 며칠 전에 직구를 좀 해가지고 뭐 온 물건이 하나가 있는데, 예전에 밀워키에서 나온 제품 중에 팝 네일러라고 있었거든요. 근데 그 제품이 물어보니까 이제 단종이 돼가지고 왜 해외 사이트 찾아보니까 가격이 엄청나게 올랐더라고요. 그래서 그 대안점을 찾다가 찾다가 보니까 여기 요 브랜드, 이제 우리나라에도 가도 이제 수입되는 것 같은데, 스킬, 지금 영어로 되어 있어가지고 내가 자세히는 모르겠는데 파워 코드 10이라 보니까 12V를 사용하는 그 제품이고, 정식 명칭은 여기 보니까 Auto Hammer Kit라고 되어 있네요. 그래서 이 모델을 하나 주문을 해봤거든요. 그래서 영상 찍기 전에 뭐 좀 여러 가지로 테스트를 해가지고 한번 써봤는데, 조금만 좀 응용을 하면은 특히 공중에서 뭐 이런 배관을 많이 거는 설비업자나 아니면 트레이를 까는 전기 하시는 분들, 아니면 천장 쪽에서 이제 뭐 앙카를 박으시는 그런 분들한테는 좀 유용할 것 같아 가지고 제가 좀 생각한 방법을 좀 뭐 아시는 분도 있겠지만 좀 응용시켜 드리고 좀 보여주고 싶어 가지고 영상 좀 찍게 됐어요. 그래서 지금 내용물은 아까 솔직히 같이 오픈 언박싱을 해야 되는데 미리 궁금해 가지고 미리 한번 꺼내봤고, 그래서 여기 보시면 본체 하나, 그리고 또 그 박스에 있는 내용물은 그대로 있으니까, 이거는 이제 배터리는 이제 여기 별도로 USB를 충전하는 그 USB 키트거든요. 그래가지고 별도의 충전기는 갖고 있지 않고, 그리고 충전용 케이블 하나, 그리고 여기 충전할 수 있는 아답터가 있는데, 아답터는 해외에서 온 거다 보니까 110V 타입으로 되어 있고, 프리볼트여 가지고 여기 변환 젠더를 꼽으면 220으로도 사용이 가능하고요. 그리고 5년간 보증해 준다는 보증서 하나, 그리고 설명서, 그리고 배터리 설명서 딱 이렇게 있네요. 이렇게 해가지고 구성품은 딱 되어 있는데, 원래는 제가 전에 우리 공사 봤던 머슴의 머슴 그 친구가 팝 nailer 가지고 이렇게 앙카볼트 좀 되게 편하게 박는 걸 한번 보고 나서 감명을 받아가지고 저도 그거를 살려고 하다가 없어서 이 제품을 한번 딱 보고 왔는데, 무게는 되게 가벼워요. 그래서 배터리 빼면은 제원상으로 따졌을 때는 1kg가 안 된다고 하고, 배터리까지 합치면은 대략 한 1kg는 조금 넘어갈 것 같긴 한데, 뭐 공유 위에서 작업하거나 아니면 앞에 대가리도 꺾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다 사는데도 전혀 무게감이나 그런 거 없이 좀 작업이 가능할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제품은 원래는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여기 앞에 보시면 이렇게 누르시면 이렇게 뭐 튀어나오죠. 공이 같은, 군대가 다녀오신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여기 앞에를 누르면 공이가 있는데, 이 공이를 살짝 누르게 되면 이제 다다닥 치기 시작하거든요. 이런 식으로. 그래서 여기다 그냥 대고 하면 좀 시끄러워요.
이런 식으로 이제 딱 이제 타격이 시작되는 그런 건데, 그래서 한번 사봤는데 이거를 어디다 응용을 하려고 했냐면은, 우선은 뭐 대부분 이제 여기 뭐 이제 작업하시거나 공사하시는 분들은 많이 아실 거예요. 앙카 종류를 이제 install할 때, 이제 설치할 때 한번 써보려고 응용해 보려고 샀는데, 제가 제일 많이 쓰는 앙카가 요거 세트 앙카, 그리고 스트롱 앙카, 그리고 여기 보이는 drop-in 앙카, 그리고 M16mm wedge 앙카, 이 네 개를 제일 많이 쓰거든요. 대부분 이제 작업하시다 보면 알 거예요. 세트 앙카 같은 경우에는 가장 기본이 여기를 풀러 가지고 요거를 이제 다 14mm로 아니면 8분의 3인치로 타공을 한 다음에 요런 앙카 펀치를 넣어서 집어넣고 망치로 땅땅땅. 이게 한두 개면은 그냥 하겠는데 막 한 번에 하려면 수십 개, 좀 많으면 수백 개까지 막 미친 듯이 하다 보니까 그거 힘들어 가지고 이제 응용하려고 한 구매한 게 맞습니다. 그래서 지금 테스트는 저쪽 현장에서 한번 제가 가서 해봤는데, 오, 편해요. 쓸만하고. 그래서 한번 이렇게 보여드리려고 한번 사용을 하게 됐어요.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 종류별로 앙카 펀치도 이렇게 세 개가 있는데, 그래서 여기 보면 요게 세트 앙카용, 요게 스트롱 앙카용, 요게 drop-in 앙카용이거든요. 그래서 요 뒤에 보면 여기 선반으로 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다 깎았어요. 그러면 딱 12mm가 나오는데, 요거를 왜 깎았냐 하면은 여기 보면 요 안에 공이가 들어가는 요 내경 사이즈가 12mm여 가지고 이렇게 꼽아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식으로 딱 잡고 다다닥 치면은 타격이 되는 거죠. 아까도 얘기했지만 어제 한번 테스트를 하기 위해서 그 현장 가서 한번 써봤거든요. 몸이 편해요. <laughs> 지금 여기는 뭐 어떻게 타공이나 그런 걸 할 수 있는 현장이 아니어가지고, 여기 세트 앙카를 만약에 install하고 싶다 그러면 딱 여기 넣고 앙카 펀치를 끼우고, 그리고 딱 잡은 다음에 그냥 타공을 하면은 이런 식으로 벌써 이제 분리가 되면서 install이 되는 거죠. 그리고 스트롱 앙카도 마찬가지로 넣고 끼우고, 그리고 여기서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install이 됩니다. 그리고 여기 drop-in 앙카, drop-in 앙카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그냥 딱 넣고 끼우고 그냥 자 때리시면은 자 이런 식으로 해서 벌써 벌어져서 install이 끝나고, 웨지 앙카 같은 경우에는 이게 16mm이긴 한데 지금 웨지 같은 경우에는 타공을 하고 집어넣어서 요 헤드 부분을 망치로 쳐야 되거든요. 근데 아쉽게 <laughs> 안 들어가요. 그래서 그냥 요 상태에서 센터 점만 잘 잡고 때려 충분히 요런 식으로 install이 충분히 가능하고요.
아마도 여기 저처럼 이제 천장이나 공중에서 작업을 하시면서 이제 앙카를 많이 세팅하시는 분들한테는 상당히 도움이 될 것 같아요. 우선은 그래서 만족스러운데 한번 지금 제일 중요한 건 뭐냐. 그냥 직구다 보니까 아직까지 우리나라에는 아직까지 안 들어왔는데 이 수입원에다가 제가 직접 그 담당자하고 전화해가지고 물어봤거든요. 그래서 담당자도 이거를 좀 캐치를 하고 있어가지고 아마 KC 인증이 끝나면은 저 늦어도 한 석 달이니까 7월 정도에서 8월 정도 사이 그 안에는 KC 인증이 끝나면 바로 이제 정식 그 국내 라이선스로 정식 출고를 이제 발매를 한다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 그때 돼서 제 생각에는 하나 구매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응용해서 쓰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. 아니, 상당히 좋을 것 같아요, 오히려. 대신에 최대 단점이 이거는 요런 앙카 세트 같은 경우에는 제가 직접 만든 거다 보니까 길이가 좀 많이 이게 길거든요. 그래서 저한테 맞춰가지고 이렇게 쓴 거라 아마도 이제 벽 작업할 때는 항상 요 한 손으로 잡아가지고 써야 되는 불편함이 있긴 한데, 이것도 그 담당자한테 제가 말씀은 드렸어요. 이런 액세서리 같은 것도 그냥 뭐 굳이 수입에도 없을 뿐더러 의존하지 말고 그냥 그 수입원 측에서 직접적으로 좀 제작을 해서 같이 묶어서 패키지로 하는 게 어떻겠냐. 그러면은 아마 되게 편하게 쓸 수 있을 것이다. 그 얘기도 좀 말씀을 드렸어요. 근데 그거는 솔직히 될지 안 될지는 아직 미지수. 근데 이런 식으로 응용해서 쓰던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다. 그렇게 해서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. 자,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경량 철골 하시는 분들 다 아실 거예요. 요 스트롱에다가 전산 볼트를 걸고 천장에다 올려서 구멍에다 타공한 구멍에다 이런 식으로 집어넣고 망치를 치시잖아요. 이 부분도 마찬가지로 요게 있으면은 망치 칠 필요 없이 한 타공 다 끝나고 여기 요대로 셋업이 된 상태에서 넣고 눌러버리면 벌써 이제 끝나는 거죠. 그러니까 망치질을 굳이 안 해도 되고 몸이 편해요. 그리고 이게 최대 좀 제가 봤을 때 단점 아닌 단점이 배터리가 지금 2A밖에 적용이 안 돼 있거든요. 근데 이게 얼마만큼 갈지는 솔직히 저도 아직 풀 충전 상태에서 이렇게 막 써본 게 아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좀 시간을 두고 보면서 얼마 정도 때릴 수 있나 그거를 봐야 될 것 같아요. 아무튼 그래서 아마 이제 출시까지는 조금 시간이 걸릴 수 있겠지만 급하신 분들은 직구하셔도 뭐 나쁘진 않을 것 같고요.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천장 작업을 많이 하시는 특히 앙카볼트 많이 쓰시는 설비, 전기, 그리고 경량 하시는 분들, 그리고 저같이 배관하는 분들 해가지고 여러 면에서 좀 다용도로 쓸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아무튼 그래서 끝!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. 다음에 이번에는 뭐 좀 간단하게 좀 소개 좀 시켜드리고 싶어가지고 좀 기분 좋은 마음에 한번 급하게 찍어봤습니다. 다음에도 영상이 있으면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